데이트가 뭐야?
음, 음, 나 몰라. 엄마가 알려줘.
뭐라 그랬더라, 엄마가 데이트가?
음, 나도 몰라. 엄마 왜 이거 꼬치 먹어도 돼?
응, 껍질 먹어도 돼.
왜?
깨끗이 엄마가 씻어서 먹어도 돼. 뭐 먹는 거야?
엄마, 고구마 간식을, 음, 씨야장 뭐야? 이거, 이거 먹어도 돼?
응?
응, 응. 씨야장 뭐지? 자꾸?
이사부.
일단 구?
부?
부? 군 같아. 엄마 조선시대 뭐게?
뭘까?
이순신.
아, 맞다. 이순신 장군은 조선시대지?
음,
그러면은 이사부는?
음, 신라.
맞아, 신라지?
또 있잖아, 신라.
누구?
엄마 이걸 먹어요?
Sweet potato.
딩동댕, 땅, 땅,
땅,
땡, 땅, 뭐게요?
땡. 틀렸다가 땡이지.
음,
맞았으면.
음, 딩동댕.
맞아.
엄마, 여기가 아파.
어? 왜?